안녕하세요. 글 쓰고 향 만드는 사람 아론입니다. 오늘은 딥디크 향수 오 종을 리뷰해보려고 해요. 딥디크에서 나온 디스커버리 세트 안에 들어있는 다섯 가지 향수인데요. 뒤를 보시면 뭐라고 써있냐면 오드뚜왈렛 오 종 디스커버리 세트라고 써있습니다. 안에 들어있는 향수들은 오로즈, 롬브르단로, 오데썽, 도손, 그리고 필로시코스입니다. 딥디크는 천구백육십일 년 프랑스에서 시작한 브랜드예요. 지금도 파리 생제르맹에 열었던 첫 번째 살롱은 운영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딥디크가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저는 굉장히 오랫동안 음, 그냥 단어의 조합 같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오해하면서 쓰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문득 궁금해서 검색해보니 프랑스어로 된 단어더라고요. 그런데 굉장히 일반적이지 않은 단어여서 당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딥티크의 뜻은 양면석판이에요. 두 장으로 되어 있는 책이나 석판화 같은 그림, 그런 것들을 뜻하는데, 그러고 보면 딥티크의 이 라벨의 느낌하고 굉장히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아시죠? 딥티크는 앞면에 있는 그림과 뒷면에서 보는 그림이 전혀 다르다는 거. 브랜드에 대한 잡담은 여기까지 하고 바로 향수 리뷰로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향수는 가장 무난한 장미 향수 오로즈입니다. 향을 맡아볼게요. 일단 오로즈는 굉장히 예쁜 장미향 향수예요. 시작은 약간 달달한 과일 향이 나는데요. 블랙커런트의 느낌이 있지만 과즙이 많고 달달한 서양배 향이 같이 어우러져서 굉장히 사랑스러운 이미지입니다. 이런 어코드, 어코드는 향의 조합을 뜻하는데 blackcurrant와 서양배 조합의 어코드는 장미향 향수에서 꽤 자주 만날 수 있는 조합이에요. 예를 들어 구딸파리의 뿌띠드 쉐리라는 향수도 이런 어코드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미들 노트는 바로 장미, 장미로 넘어갑니다. 연분홍 컬러의 보들보들한 장밋잎을 가진 그런 장미의 향인데요. 초록색 잎사귀를 다 제거하고 장미 꽃만 가득한 그런 장미 꽃다발을 안고 있는 그런 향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잔향에서도 달콤한 향기가 쭉 이어지다가 은은하고 부드러워지면서 마무리됩니다. 굉장히 무난하고 예쁜 장미 향수예요. 두 번째는 오로즈에 비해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장미 향수 롬브르단로입니다. 향을 맡아볼게요. 롬브르단로도 top note의 오로즈처럼 blackcurrant의 느낌이 있는데 거기에 spicy note를 팍팍 뿌려서 굉장히 독특한 느낌이 나요. 마치 짓이긴 듯한 초록초록한 이파리의 향이랄까요? 그 향 때문에 매운 취를 조금 힘들어하시는 분들께는 불호인 향수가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이런 spicy한 그린 노트가 굉장히 생동감이 느껴져서 좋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top note의 향을 달콤한 장미의 향이 감싸듯이 부드럽게 올라옵니다. 이쯤에 다다랐을 때 저는 롬브르단로의 향이 가장 좋다고 느끼는데요. Top note의 spicy한 그린 노트들은 점점 부드러워지고 달콤한 장미의 향이 그것들을 덮어가면서 마치 정돈되지 않는 비밀의 정원을 거니는 그런 느낌이 든달까요? 여기서 장미는 앞서 맡은 오로즈처럼 연분홍색의 부드러운 장미향이 아니라 좀 더 짙고 빨간 와일드한 장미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달콤한 향은 점점 더 강해지고 향에서 느껴지는 색감은 점점 더 짙어져요. 잔향도 파우더리하거나 여리지 않고 스파이시 노트와 연결성이 있는 약간 스모키한 머스크이기 때문에 성별과 상관없이 누구든 즐겨 쓸 수 있는 장미 향수로 사랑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다음 향수는 오묘한 느낌의 시트러스 향수 오데썽입니다. 향을 맡아볼게요. Top note에서는 달콤 쌉쌀한 비터 오렌지의 향이 느껴지고요. 비터 오렌지 나무의 꽃인 orange blossom의 달콤한 꽃향기가 살짝 가미됩니다. 뭔가 하얗고 보드라운 흰색 꽃의 향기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데썽의 특징적인 부분은 다른 시트러스 향수들과 달리 top note에서부터 무게감이 확 느껴진다는 건데요. 제가 짐작하기에는 patchouli의 향 때문인 것 같아요. patchouli는 식물로 만드는 향료인데 특이하게도 나무나 이끼의 느낌을 굉장히 잘 살려주는 향이에요. 그래서 오데썽 안에는 과일도 있고 꽃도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나무가 느껴지기 때문에 좀 흔치 않은 향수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매력적으로 느낀 부분은 바로 잔향인데요. 이 잔향이 굉장히 묘해요. 어딘지 모르게 비누처럼 부들부들한 향에 약간은 매캐한 연기 같은 스모키함이 살짝 더해져 있어요. 그리고 그 잔향의 지속력이 굉장히 길어요. 앞선 향들은 다 잊어버릴 정도로요. 그 잔향 때문에 약간 다정하고 포근한 이미지가 되는 것 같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가을 향수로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은 아닌가 짐작해봅니다. 네 번째는 바로 튜베로즈 향을 메인으로 하는 도손입니다. 이렇게 <laughs> 튜베로즈의 다른 이름은 월하향, 달빛 아래 향기라는 뜻인데요. 대표적인 화이트 플로럴 계열의 꽃이에요. 향을 맡아볼게요. 화이트 플로럴 향조는 굉장히 무겁고 약간 꼬릿한 냄새가 날 정도로 달콤한 향이 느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도손은 발향력과 확산성이 굉장히 좋고 향의 강도까지 굉장히 강해서 자칫 잘못하면 방향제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향수를 뿌려도 오늘 나 향수 뿌렸다! 이렇게 광고할 수 있을 법한 그런 향이에요. 확실히 은은하고 자연스러운 향은 아니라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어요. 답답하거나 울렁거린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다만 저는 플로럴 향조를 굉장히 좋아해서 딥티크에서 처음으로 산 향수가 도손일 정도인데요. 저에게는 밀키하고 부드럽고 농밀한 달콤함을 가진 흰 꽃 향기로 느껴졌어요. 잔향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설탕이나 연유를 잔뜩 넣은 우유에 약간 파우더리한 향수를 한두 방울 뿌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요? 마지막은 무화과 향을 담은 무화과 향수 필로시코스입니다. 띠딘. <laughs> 많은 사람들에게 무화과 향의 매력을 널리 알린 향수죠. 향을 맡아볼게요. 첫 향에는 무화과의 과실향과 잎사귀의 풀내음이 같이 느껴져요. 약간은 코코넛스러운 달콤함과 뭔가 주시한 향이 스쳐 지나가는데요. 미들 노트에 다다르기도 전에 우디향이 확 덮쳐옵니다. 저에게는 이 우디향이 약간의 레더 노트, 그러니까 가죽의 향과 같이 어우러져 있다고 느껴졌어요. 무거운 우디, 레더 노트에 과즙이 많은 무화과 향이 어우러지면서 마치 줄다리기 하듯이 서로 팽팽하게 이어지는 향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다만 저는 무화과 향의 천연 그 자체를 좋아하는 편이라 필로시코스 같은 변주보다는 좀 더 자연스러운 우리가 먹는 무화과의 향을 느끼고 싶었는데요. 그래서 제가 만들게 된 것이 ahro의 피그먼트라는 무화과 향수입니다. 필로시코스의 잔향은 매끈한 나무에 무화과 과즙을 살짝 묻혀놓은 듯한 그런 향이 되는데요. 뒤로 갈수록 향이 점점 어른스러워지는 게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딥디크 향수 오 종의 리뷰를 끝냈습니다. 이번에는 짧게 요약본 느낌으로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또 길어지고 말았네요. 다음부터는 향수 하나에만 집중해서 리뷰하는 짧은 영상도 찍어볼 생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하루 향기롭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